불일스님과 함께하는 밝은 세상 SNS를 통해서 함께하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산승은 지금 충청남도 부여군 여기는 구두레 백마강변에 지금 와 있습니다. 올해로 제71회 백제문화제 부여 수륙대제가 내일 1시부터 봉행이 되는데요. 오늘 산성이 사업연합회 소임을 맡아서 오늘 또 우리 불자님들하고 또 함께 또 와 있는 자리에 또 우리 봉원사에서 또 이렇게 또 함께 하신 스님들도 또 이렇게 참석을 하시고 부여 사업연합회 또 스님들이 참석을 하셔서 오늘 불자님들과 함께 내일 수륙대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참 지금 바삐 움직이면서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수륙대제 봉행을 하는 가운데 준비하는 과정들을 영상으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날씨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추석 황금 연휴 명절을 또 통해서 이곳은 백제문화제가 한참 열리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부여 수륙대제가 내일 1시부터 봉행이 되는 가운데 우리 사업연합회 스님들과 또 많은 사부 대중들이 또 한자리에 모이는 자리에 그렇게 우리 불자님들이 또 이렇게 대중 스님들과 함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자 보실까요? 예. 자, 이렇게 이제 오래된 궤불이 걸려 있는 부처님 탱화가 이렇게 아주 큰 궤불로서 지금 내일 백제문화제 수륙대제, 부여 수륙대제가 열리는 자리에 오늘 많이 또 이렇게 애쓰시고 힘든 일에도 불구하고 참 이렇게 구슬땀을 흘리면서 우리 참 스님들과 또 이렇게 우리 또 송국장님 또 이렇게 불자님들이 함께 해서 또 이렇게 오늘 자리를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그 봉은사에서 또 내려오신 우리 스님, 참 예 많이 쓰십니다. 그 우리 그 참 그 우리 스님께서는 또 무형문화재 또 이렇게 또 지정을 그 참 받으셔가지고 꽃을 졌는데 아주 참 이렇게 어떤 그 참 대가로서 지화장으로서 이렇게 참 그 참 이렇게 또 수륙대제 백제문화제에 오늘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 봉은사에서는 내일 한 10분 정도가 참석을 또 하시죠.
예. 예.
예, 그 참 이렇게 해마다 그 우리 그 봉은사에 또 염불을 또 잘 하시는 또 우리 스님네들이 이 그 부여 수륙대제의 그 어떤 그 자리를 또 많이 빛을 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스님 그 올라가신 전에 한번 한 말씀 주시죠.
아니.
해서 또 나름대로 짧은 인사 말씀이라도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불교 방송이니까요. 예. 예.
매년 백제문화제 수륙제에
예. 예. 예.
지화 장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법명이 해월 해월 스님이시죠.
해월
예, 제가 그 해마다 항상 이렇게 뵙고 있는데 우리 해월 스님께서는 참 용안도 참 좋으시고 저하고 참 꽤 오래 됐습니다만은 아까 또 같이 동행하신 우리 스님이 도정 스님 <laughs> 그 거기 또 이렇게 항상 해마다 이렇게 참석하시는데 한번 그 불자님들한테 한 말씀 주신다면은요.
도정
예. 예.
물론 내일 많은 분이 동참하셔서 성대의 수륙제가 원만히 해양되도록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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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참 그 한국 불교사의 어떤 그 지화장으로서 그 참 이렇게 그 활동을 하시고 지정문화재로서 인정을 받으신 우리 해월 스님께서 오늘 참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또 항상 내려오셔가지고 백제문화제 수륙대제를 참여해서 항상 이렇게 참여하시는 또 우리 스님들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이렇게 부여 사업연 앞에 스님들이 이제 나름대로 <clears throat> 요즘에 이제 그 각 사찰에서 또 바쁘기도 하지만은 좀 이렇게 많은 스님들이 나오셔가지고 동참을 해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우리 참 이렇게 그 서울 그 조계사 지장회 우리 또 회장을 또 이렇게 지내신 그 무량심 보살님과 우리 이은순 보살님이 또 함께 참석을 하셨고, 또 우리 서울에서 또 내려오신 보살님 반갑습니다. 자, 무량심 반갑습니다. 윤선 보살님, 예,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예, 예. <laughs> 참 우리 그 보살님들은 그 20년 전에 대연각사에서 또 우리 무량심 같은 경우는 신도회장을 또 지내시고, 또 이제 서울에 그 참 올라가셔가지고 불교대학원을 또 다 마치고 그 지장의 그 신도회장을 또 이렇게 맡고 있는 가운데, 오늘 그 참 산성이 그 사업년 앞에 소임을 맡고 있으면서 또 이렇게 내려와서 참 이렇게 좀 일을 좀 봉사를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만 우리 그 무량심 보살님하고 윤선 보살님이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아주 열심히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그 아주 그 서울 그 조계사 지장 그 지장에서는 큰 스님들이 또 열반하시고 입적하시면은 그 뭐랄까 그 이제 그 제를 지내고 할 때 그 집전을 다 맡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우리 보살님들이 그렇게 해왔는데, 아, 이렇게 그 과일도 참 이쁘게 역시 지금 백제문화제 수륙대제를 지내면서 이렇게 아주 참 정성스럽게 이쁘게 쌓기는 아주 오늘이 처음으로 이렇게 저는 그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계속 이렇게 쌌어요.
우리 저 많은 불자님들한테 또 한 말씀 주셔보셔. 우리 무량심.
아니요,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감사하죠.
그래요.
감사한 마음으로 삽니다. <laughs> 다 부처님 백 있으니까요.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늘 여기 참석하기 위해서 지금 대구에서 지금 안동에서 언니 집에 갔다가,
안동에서 왔어요. 예. 예, 친정에 갔다가.
친정에 갔다가 오늘 부여에서 이렇게 또 행사가 있다 하니.
안동까지 여기 거리가 너무 멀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끝에서 끝인데.
예.
그래서 참 이렇게 참여를 하라고 그랬더니만 내일 행사인데 미리 와서 이렇게 참여해가지고 사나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과일들을 갖다가 아주 이제 부처님 전에 또 그러니까 상단, 중단, 하단, 이 사자단까지 해서 오류단 위에서 전부 다 이렇게 올릴 것을 이렇게 우리 그 무량심 보살님하고 윤선 보살이 참, 윤정 보살이 그 일로 와봐. 이 참말로 진짜 그래서 같이 이 참 정성을 부처님 전에 불보살님 전에 이렇게 정성을 올리는 그 공양물을 갖다가 이렇게 올린 인연이로 우리 불자님들이 원만하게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한 말씀 주시요. 자,
저희가 와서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윤정보살도 한 말씀.
예, 저렇게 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까 그 한참 일을 하다가 그 선생님이 그 면도칼로 어떻게 칼끝을, 아이고 이게 다 어쩌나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피가 좀 나왔습니다.
다쳤어요.
아이고, 네, 칼은 좀 조심히 써야 되는데 이게 어떤 전생에 뭔가 그 참 그런 어떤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참 액땜을 했다 생각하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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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오늘 애 많이 쓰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떡도 한 5가지에서 6가지가 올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럼 10시에 온다니까 그렇게 준비를 해서 각 단에 올릴 지금 떡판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 또 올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과자 이렇게 이제 예, 내일 아침에도 준비해서
네, 내일 아침에 다 할게요.
필요 없나?
그렇게 떡,
딱 하나. 예, 아니요.
떡은 필요 없어.
그렇지.
애만 있어.
떡하고.
아니요, 아니면 여기다 놓고 가려고.
그렇지. 이제 향로 촛대, 향로 촛대를 준비를 해놔야 돼요.
놔두가 놓고 와요. 여기 있어요, 다. 여기 다 있어요. 네.
각 단에 올릴 거, 향로 촛대.
향로가 촛대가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면 저쪽에서 내가 이 방송 끝내고, 내가 갖다 줄 테니까, 좀 마른, 좀 물걸레 해서 좀 이렇게 좀 씻어서, 예, 예, 준비합시다.
예. 예, 내일 아침에 다 할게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요. 또 여기는 이제 중단입니다. 중단에, 이렇게 또 지금 일을 지금 한참 하고 있는 가운데, 신중단을 또 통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예, 우리 단에 또 이렇게, 또 이제 지금 한참 준비를 하는 가운데, 우리 송국장님, 예, 많이 썼습니다. 예, 아주 우리, 예, 고생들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송국장님이 나름대로 이제 살림을 다 맡아서 하다시피 일을 하고 있네, 오늘 보니까. 그래서 뭐 나름대로 우리 불자님들이 내일 많이 또 스님들하고 많이 와야 돼야 되는데, 그 나름대로 참 그래도 이렇게 여업하게 자리가 되어져서 보기가 좋습니다. 예, 그래요. 자, 여기는 보니까요. 자, 이렇게 백마강이 지금 흐르고 있는 가운데 제71회 백제문화제 부여수륙대제 그 굿들의 일원에서, 그러니까 불기 2569년 2025년 10월 11일 내일 토요일 날 <clears throat> 1시부터 해서 그렇게 백제문화제 수륙대제가 열립니다.
자, 올해 이렇게 매년 그 백제문화제가 열리는 가운데 백마강에 이렇게 이제 저번에 백제문화제가 시작할 때 이렇게 백마강에 부교를 만들어서 이렇게 띄워가지고 강 건너까지 이제 이렇게 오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강 건너를 가게 되면은 그 셔틀버스가 그 이제 수시로 그 이제 백제 재현단지 메인 무대까지 오고 가고 이제 이렇게 행사하는 분들을 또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니 같이 가요, 같이
비밀번호만 올려주세요. 저희 화장실도 급하고.
화장실 여기 해우수 여기.
스님 천천히 오시면 돼요.
아니 여기 같이 이동해야지. 무량심 같이 이동해. 너희 끝내야지. 끝내고 같이 여기 해우수 여기 해우수만 갔다 와.
저희 가서 좀 씻을게요.
이거 행주는 가서 빨아갖고 갖고 오려고.
그래.
이거 우리 차 아니네?
스님 차 여기 있고 본인 차 어디 있어?
저기 있어요.
그래요.
비밀번호만 알려주시면.
그래. 이거 끝나고 좀 기다려. 마무리를 해야지. 자, 이렇게 오늘 그 참 날씨가 아주 참 좋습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이렇게 이제 그 참 가을 날씨에 또 이제 주변에는 풀벌레 울음소리도 들리고 백제문화제가 지금 한참 열리고 있는 백마강 주변에는 한참 그 음악들이 한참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해가 지는 그 저녁 노을 속에 아주 그 참 멋진 영상을 좀 이렇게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영상을 좀 더 소개하면 그 좋은데요. 이제 또 같이 여기 또 불자님들하고 또 움직여서 또 이렇게 내일 또 준비하려 치면은 이렇게 한번 다시 점검할 일들이 좀 있습니다. 잠시 잠깐 그 산승이 그 시간을 내 가지고 라이브 영상으로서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산승은 내일 백제문화제가 열리는 방송에 그렇게 메인 무대에서 또 이 무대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모두 행복한 저녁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